2023년 통계청 가계지출 조사에 따르면요, 월평균 소비 지출이 가장 높은 연령층은 50대로 월 385만 원입니다. 60대 역시 40대보다 높은 소비 수준을 보이고 있어요. 일단 이들의 지출 중에는요, 기능성 식품이나 정기 건강검진, 그리고 운동 골프 같이 고급 헬스 프로그램에 쓰이는 건강 관련 지출이 꽤 비중이 높았고요. 그리고 공연이나 미술관 관람, 테마 여행 같은 취미나 문화 지출도 꽤 됐어요. 그리고 명품, 고급 가전, 고성능 스마트폰이나 하이엔드 가구 같은 프리미엄 소비도 4060에서는 많이 일어났습니다. 2024년 상반기에 롯데, 신세계, 현대백화점의 명품 매출 중에서 50대 이상이 차지하는 비중은요, 평균 48%에 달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요, 4060의 주머니가 디지털 소비에도 열리기 시작해서요, 유튜브나 네이버 쇼핑, 모바일 결제 등에 적극 나서고 있기도 합니다. 디지털 쇼핑의 어떤 패턴이 익숙해진 거죠. 디지털에 적응하고 자신만의 속도로 디지털 소비 생태계를 주도하고 있는 게 4060이에요.